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어, 네, 이 영상은 어, 그냥 영상이에요. 네. <laughs> 어, 제가 이제부터 옛날에도 제가 진행했던 콘텐츠인데 이제 토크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이나 혹은 이야기거리를 주시면 혹은 자신의 고민 같은 것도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토크를 하는 그런 콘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토크는 이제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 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편집은 더 귀찮겠지만 컨텐츠가 없는 저한테는 유일한 컨텐츠라고 볼 수 있죠. 네. 어, 네, 그렇습니다. 뭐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네, 앞으로도 뭐 다른 영상에도 자신의 고민 혹은 저에게 궁금한 점 혹은 토크 이야기거리 같은 거 제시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토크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인사 어떻게 하지?